이전 의료 시스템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너무 단순해요. 뭐냐면 그러니까 믿을 새끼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어떤 정치 세력이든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까지 모두 다 필수 의료를 하는 사람들을 공노비 취급한다는 거죠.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의사 선생님들은 돈 많이 벌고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전제로? 필수 의료를 안 하면. 내가 필수 의료를 안 하면 의사로서 남들이 다 재수 없다라고는 할지언정 부러워하면서 돈 많이 버네 이럴 텐데, 내가 필수 의료를 해서 5대 병원 안에 들어가서 교수를 하거나 전공의를 하면 공노비 노예 취급을 당하겠구나. 그거거든. 그래서 있잖아요. 필수 의료를 사람들이, 의사들이 선택을 안 했는데 더욱더 가열차게 필수 의료를 선택하지 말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의사들한테 명확한 지침을 준 거지. 여러분 같으면 하시겠어요? 아니, 여러분 같으면 하겠냐고. 딴 거 하면 재수 없다는 소리는 들어도 의사 개새끼 뭐 이런 소리도 니들이 그러거나 말까 내 각자 도생은 된다. 그런 거고. 필수 의료를 하면 필수 의료가 대한민국 사람들 생명을 지켜주는 건데, 생명을 지켜주는 의사를 하면 노비가 되고, 생명과 먼 의사를 하면 선생님이 아니라 은느님이 돼요. 왜? 만들어주거든. 선생님 제가 새 인생을 얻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사랑을 받아요. 와, 이거를 만들어주시고 이거를 없애주시고 지방을 쪽쪽 흡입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셔서 은느님, 아버님이 낳으시고 부모님이 낳으시고 은느님이 만드시고 뭐 감사합니다. 수천만 원을 갖다 주면서도 은느님 하는데, 생명을 하는 고친 사람한텐 꼴랑 수가 220, 이 심장 뭐 잘못돼서 수술하는데 일본은 1,700만 원인가 그건데 우리나라 200만, 꼴랑 200만 원에 그 다음에 이 의사 새끼야, 내 생명을 고치기 위해서 너는 돈을 적게 벌고 언제나 당직을 죽어라 서고 나의 노예가 되란 말이다. 하겠냐고. 하겠냐고요. 이거를 깎아주면 4천만 원을 주는 국민들이 심장 수술엔 200만 원밖에 안 주겠대. 스텝이 5, 6명의 스텝이 들려서 붙어서 수시간을 수술을 해야 되는 수술에 200만 원을 주고 그거를 하래. 그러고 돈 조금 주니까 사람 수가 부족하니까 맨날 당직 써야 되고 노예처럼 일해야 돼. 근데 그걸 강제로 하겠대. 하겠냐고요. 어느 쪽 스탠스냐고 물어보기 전에 귓구녕을 열고 얘기를 듣고 스스로 판단을 할 생각을 해. 이게 왼쪽 오른쪽 따질 문제냐? 박시씨님 돈을 주고 봐야 해요? 아 진짜. 모상훈님, 한동훈이 말본새가 틀렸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계속 주기적으로 도배를 하신다는 건 24시간 제가 차단을 먹인다는 얘기죠. 그냥 유튜브 패널을 하나 하나 파서 유튜브 채널을 한동훈은 말뻔세가 끝냈어. 그 말뻔세 무쇠를 24시간 방송을 돌리세요. 왜 남의 채팅창에 와가지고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 뭐 그게 맞든 틀리든 간에 왜 도배를 하세요? 대화합시다. 이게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을 윤석열 대통령은 폭파시킨 겁니다. 그래 놓고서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요. 윤석열 대통령의 해결책이라는 건 이렇게 필수 의료를 노예 노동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노예 노동을 하기 싫어? 그래. 하기 싫으면 강제로 시켜줄게. 그러면 의사 하고 싶지. 의사 하고 싶으면 공부 못하는 애들도 공부를 못하진 않지. 2,000명 늘려도. 그래도 의사가 될 수 없었던 애들 의사를 돼서 이거라도 이 강제 노동이라도 하려면 해라 라고 박아놓고서 뽑을 때부터 노예 계약을 하고 뽑아서 지역의 필수 의료에 10년 강제 복무, 이 합격증 받고 들어갈래? 의사 합격증이야. 받을래 말래? 10년 노예 노동 할래? 안 할래? 낙수라고 하죠. 낙수. 필수 의료 노동을 노예 노동으로 못 받고 강제 노동으로 못 박은 다음에 강제 노동에 대한 유인책으로 이거라도 하게 이러매 조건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게 만들기 위해서 정원을 늘리고 의무 강제 조항을 놓고, 그래도 의사는 하고 싶잖아. 아니 그래서 문제는 낙수가를 누가 가고 싶어 하겠어요 해서 가을 사람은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잖아요. 내가 저 의사 지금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 똥이 저게 얼마나 개똥 같은 노예 노동인지 똥을 찍어 먹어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 있을 거야. 일단은 첫 끝발로 간대. 그 사람들이 사는 꼬라지를 보고 다음 사람들이 안 하겠지. <laughs> 되게 웃기다니까요. 아, 되게 웃긴 거죠. 불나방들 많아요. 세상에 대한민국에는 불나방이 많아서 일단 하겠다는 사람. 그러면 역으로 뒤집어 볼게요. 낙수가 하겠다는 의사들이 있을 거야. 있을 겁니다, 여러분. 청원은 채워질 겁니다. 그러면 질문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생명이 걸린 수술을 낙수 의사들한테 받고 싶으십니까? 에이스 의사들한테 받고 싶으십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러니까 낙수 의사한테 받으면 수가가 있어서 200이야. 그런데 자유라도 풀려지지 않아. 그럼 대한민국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 여러분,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이라고 했지만 5천만 원 정도를 만들어서 일본으로 가서 수술을 받지, 5천에서 1억 이 정도 돈을 만들어서 비행기 타고 가서 일본에 가서 수술을 받지, 내 생명이 걸려 있는데 공공의료 싸다고 가서 낙수 의사한테 수술을 받을까요? 대한민국의 앵간한 사람들이. 그러면 그럴수록 대한민국 의료의 수준은 어떻게 될까요? 소비자가 없어지니까 더 떨어지지. 의사들 52시간 하면 최저시급 적용해 주세요. 이일직님, 그러면은 의사들이 의사를 하겠어요? 그러면요, 있잖아요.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사람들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죽어라고 강제해서 국가 권력으로 52시간 일하는 의사들은 최저시급을 그렇게 나라가 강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의료시장은 암시장이 생길 겁니다. 암시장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한 몇 억을 주면 갑자기 트레일러가 막 하고 가더니 이렇게 뭐 산으로 가서 트레일러가 딱 열리더니 의료 수술실이 있고 그러면서 그러고 거기서 현찰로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 암시장이 열릴 겁니다. 아니면 비행기 타고 해외로 가거나. 정신머리들이 없는 소리들을 참 쉽게 하는구나. 52시간 노동하면 최저시급 왜 의사만? 52시간 노동해서 최저시급 받아야 되면 대한민국에 어우 씨발 진짜 능지의 문제인가? 이러니까 능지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제가 한 게 있어요. 전공의들은 지금 이 대한민국 의료가 정상화되려면 전공의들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아 좆됐다를 참교육시켜야 되고, 민주당한테도 와 씨발 우리도 윤석열처럼 저 개꼴이 나지 않으려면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씨발 우리가 의사들한테 개갑질했더니 우리가 치료를 못 받네? 좆됐네라는 이 여당 야당 국민이 정신 차릴 때까지 투쟁을 해야 돼요. 근데 그 투쟁이란 게 별게 없어요. 그냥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과연 반성을 할까? 의사 사냥을 할까? 의사 사냥을 하겠지. 그럼 의사를 다 떠날 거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여기가 아닌 딴 데서 치료받기 위해서 떠나겠지. 나라가 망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자업자득. 여당과 야당과 국민의 자업자득. 포퓰리즘에 맞서야 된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포퓰리즘에 맞서야 된다는 게.